자, 사랑하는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유튜브 파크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나홀로생존기. 오늘 혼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저번에 집 가다가 죽은 걸로 기억하는데 이 미션이 혹시 있었나? 기억이 안 나와. 어, 있네, 미션이. 사막 찾기, 보스 포켓몬 열 마리 잡기. 아, 맞다. 이거 아직도 못했지. 지금 포켓몬도 죽어가지고 마을로 걸어가야 돼. 아주 미친 짓이야 이거는. 누가 미션 좀 주라. 피씨랑 치료기 받는 걸로 소 열 마리 죽이기 이런 거 해서. 아, 언제 미션이 미션이 클리어가 안 돼 이거는. 마을은 또 어딨어? 걸어가야 된다는 게 진짜 레전드네. 어, 마을이다. 일단 치료는 할 수 있겠네. 치료라도 하자. 아, 죽을 뻔했다. 아유, 치료 감사합니다. 아, 이거 가져가고 싶다 마음 같아서는. 오늘은 진짜 사막을 한번 찾아볼까? 완전 앞으로만 가는 거야 지금부터. 진짜 그냥 쭉 직진. 나올 때까지. 편집자님, 사막 찾기 전까지는 영상 쓰지 말아주세요.
Two hours later.
사막 아닌겨? 내려가면은 desert. 사막이다! Desert! 어, 뭐야? Desert, desert, desert! 찾았다. 와, 사막 찾았다. 그란돈. 와, 드디어 찾았네. 자, 그란돈 받아주겠습니다. 그란돈 받았고, 중요한 거는 피씨. 피씨가 있어야 되는데, 어, lucky block이다. 여기서 뭔가 또 한방 해주나? 뭐야? 아! 아니야! 아! 아, 지금 이거 걸렸어. 채굴피로. 아니야, 캐다 보면 패 캐진다. 언젠가 캐질 거야.
Two thousand years later.
아! 아! 아, 야, 제발. 야! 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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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어, 분명 죽는 꿈을 꾼 것 같은데? 어, 아이템이 다 없어졌네? 기분 탓인가? 아, 분명 기분 나쁜 꿈이었어. 꿈에다 아이템을 버리고 왔나?
선고하십시오. 이 슈퍼채팅 이천 원 너무 기마워. 미션 아이템 열 개 들고 스폰 지점과 먼 곳에서 죽기 보상 피씨, 치료기, 볼 종류 일 세트 마스터 X.
미션 들어왔다. 열 개만 들고 가라 했지? 아홉 개, 열 개. 가자. 가자! 먼 곳에서 죽기. 어려운 거 아니야? 여기서 죽으면 되겠지? 여러분들, 그럼 제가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된 김에 내가 옛날에 그거 한번 보여준다 그랬잖아. 포켓몬 컨트롤 보여줄게요. 봐. 어떻게 하는 건지. 내가 안 죽는다 이번에. 죽으면 어쩔 수 없지만 안 죽는다. 잘 보세요. 탁! <laughs> 안 죽긴 개뿔. 미션 감사합니다. 아, 너무 바로 죽어서 좀 민망하네. 근데 진짜 되는 건데 저거. 되는 건데 안 되니까 자꾸 안 되는 것처럼 보이잖아. 와, 야, 나 포켓몬이 이렇게 많았냐?
대박이다. 뭐야 얘는? 얘는 왜 있는 거야? 토게네마를 버려. 기술 좀, 기술 좀 보자. 염동력, 파동탄, 흰안개, 에이치피 회복, 제르네아스 그닥 쓰레기인데? 얘도 뭐, 아 얘도 쓰레기고. 와우, 최면술에다가 뭐 기술 쓰레기고. <laughs> 어, 그란도는 그나마 좋네 기술이. 아, 레지드래고 키워야 되는데. 아, 이거지. 얘를 타고 있어야지. 보여드림. 제대로 보여준다.
우경환이 슈퍼채팅 천 원 너무 기마워.
아, 왜 자꾸 내려가. 간다. 탁! 와, 봤지? 이게 된다니까? 된다고 말했잖아 내가. 운이 좋은 게 아니야. 야, 운이 좋은 게 아니라. 하하, 나 이 친구 또 못 믿네. 보여줄게. 어느 정도로 올라가도 똑같아. 봐봐. 탁! 야, 이게 나야. 빠둠 빠뚜비두바. 자, 일단은 곡괭이부터 만들고, 또 어차피 집 넓힐 겸 이거 캐. 자, 두 칸으로 넓혀주자. 이 정도면 됐다. 여기 뭐가 있었지? 뭐하는 방이야? 어, 왜 이래? 아, 아, 뭐야? 어, 뭐야? 야, 너 뭐해? 어, 들어가. 어? 방이 이렇게 많았나, 내가? 집을 이렇게 많이 만들었어? 헤이, 남의 집에 들어오면 어떻게 합니까? 아, 이거 메꿔야겠다, 씨. 아, 집이 너무 넓은데? 마우스 못 쓰냐고요? 저 팔천 원짜리요. 진짜 이렇게 말하니까 갑자기 불쌍해 보인다. 팔천 원짜리 쓴다니까. 일단 이거 미션 클리어 감사합니다. 우리 뭐였지? 보스 포켓몬 잡기 미션. 아, 진짜 그거 하고 싶거든? 보스 포켓몬 잡는 거? 보스 포켓몬이 안 나와. 열 마리, 나 지금 한 마리 잡았으니까 여덟, 아홉 마리 남았어. 키보드도 만 이천 원짜리 있어요. 컴퓨터는 좀 비싸요. 이백만 원짜리 있어요. 물론 군대 가기 전에 산 건데. 아니, 그럼 너네가 보스 소환해서 해도 된다고 하면은 내가 보스 소환해서 잡을게. 소환하라고? 오케이. 그럼 여기다가 열 마리 소환할게요. 못 나가게 막아놓고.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지? 와, 진짜 쓰레기만 소환됐네. 야, 한 마리 도망가는데? 자, 잡을 수 있을 때 잡을게요. 뭐야, 뭐야, 뭐야. 왜 백이십칠 레벨이야? 아니, 기다려봐. 왜 백이십칠 레벨. 아, 네크로즈마 진짜 또! 또 크로즈마 진짜 이게 이놈 때문에 항상 문제야. 아, 지겠다. 아, 이놈의 또 크로즈마 진짜. 아, 도망도 못 쳐. 아, 아, 또 크로즈마 때문에 진짜로. 아, 그냥 다 죽여줘. 그냥 날 죽여. 빨리 죽여.
오경환이 슈퍼채팅 이천 원 너무 기마워. 미션 죽기 보상마볼 한 개 전설 한 마리.
어, 죽었다. 뭐? 보상 뭐? 마스터볼 한 개? 고맙다. 전설은 안 가져갈게. 오케이. 아이템 또 쌓아두고. 야, 포켓몬 세팅 제대로 해서 갑니다.
Two hours later.
보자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네루미 일로 보자. 자, 가보자.
드래곤 다이브 한번 써주고. 우쭈. 이 여섯 마리로 다 잡을 수 있을까? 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오케이, 한 마리. 오케이, 두 마리. 오케이, 세 마리. 오케이, 네 마리. 그럼 원래 한 마리 있었으니까 총 다섯 마리지. 오케이, 여섯 마리. 오케이, 일곱 마리.
박더블유이알티 일이삼 지디제이디제이디디에스에스이 슈퍼채팅 천 원 너무 고마워.
어유, 감사합니다. 이거 잡으면 여덟 마리. 마지막, 마지막. 오케이. 뭐 이거, 이것도 한번 해줄까? 쉽지. 뭐 근데 어렵지 않아. 섀도크를 한번 써주고. 너무 쉬워. 응, 안 죽어. 끝. 자, 여기 안에 있는 거 다 처리했습니다. 진짜 던전이네 이거. 던전용으로 만든 게 아닌데. 아, 그냥 마스 파크볼 하나 버리고 원시가이오가 가져가야겠다. 여러분들 드디어 원시가이오가 받았습니다. 야, 이거지 이거지. 자, 이렇게 해서 뭐야, 벌써 끝인가? 콘텐츠? 웜홀 한번 갔다 오자.
더블유이알티 일이삼 지디제이디제이디디에스에스이 슈퍼채팅 이천 원 너무 고마워. 미션 좀비한테 죽으면 원하는 전설 한 마리.
뭐? 좀비한테 죽으면 전설 한 마리? 야, 그럼 좀비한테 죽으러 가자. 잉, 잉. 아이씨, 이게 안 되네. 좀비나 잡으러 가자. 우리의 목표는 좀비한테 죽기인데, 와, 큰일 날 뻔했다. 아이템 다 들고 갈 뻔했네. 손님이 있네? 저희 지금 손님 안 받거든요. 네, 죄송합니다. 형은 그란돈이 좋아, 가이오가가 좋아? 나는 다크라이. 좀비가 왜 안 보이지? 그러고 보니까? 이상하다? 원래 좀비가 없을 시간이 아닌데? 지금 좀비가 우글우글거릴 시간인데 지금 좀비가 안 보인다는 거는 어떻게 된 거야? 좀비는 안 보이고 스켈레톤만 보입니다. 좀비가 안 보이네 진짜로? 어, 저기 있다. 죽여주세요. 아, 좀비 죽이기인가? 좀비한테 죽기야 죽이기야? 아, 잠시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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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죽기야 죽이기야? 어? 뭐야, 죽이기였나? 죽기였나? 아, 죽기! 죽여줘. 죽여줘. 앙! 원하는 전설 뭐 할까? 솔가레오에서 울트라 네크로즈마 할까?
소환티비 이 슈퍼채팅 이천 원 너무 기마워. 미션 다이아 서른 개 캐기 보상 전설의 포켓몬 한 마리.
오케이. 야, 이제 울트라 네크로즈마만 하면 된다. 여기, 여기, 여기. 이 세 개가 모아졌어. 다이아 삼십 개 캐라고? 저기요. 다이아 삼십 개의 전설 한 마리라. 어려운 미션이구만. 다크라이 말고 뭐 좋아하냐? 어? 어, 뭐 집을 부셨네? 어이? 자꾸 집이 부서지네? 나는 자시안 좋아해. 차라리 다크라이 아니면 자시안. 나 이 정도면 됐겠지? 다이아가 이미 두 개 있으니까.
고경환이 슈퍼채팅 이천 원 너무 기마워. 미션 치코리타 잡기 보상 전설 한 마리.
치코리타 잡기? 전설 한 마리? 아니, 전설을 잡고 전설을 잡으란 말이야? 나쁘지 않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포켓몬은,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다크라이. 좋아하는 것도 다크라이인데 싫어하는 것도 다크라이야. 왜냐면은 내가 쓰면 좋지만 상대가 쓰면 짜증나거든. 여기를 땅굴로 써야겠다. 아니, 언제 우리 집에 침입자가 생겼냐? 이러면 못 참지.
고경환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아유, 우리 경환이 동생에 온 걸 환영, 환영해.
아, 오늘 뭐 여기까지만 하면 되나? 가 아니라 여기까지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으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